안녕하세요. 친절한 소방입니다. 소방설비기사 및 산업기사 1차 필기시험의 두 번째 과목인 소방전기 일반의 제2회차 기출문제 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본 기출문제 자료는 아래 설명란에 무료로 내려받기 할 수 있도록 URL을 올려놓겠습니다. 과락을 피해야 하는 과목이죠. 틀리면 안 되는 문제를 선별하고 집중해서 여러 번 반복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그럼 강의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21번 비상조명 등을 설치한 경우 A점의 조도가 1럭스일 때 B점의 조도는 몇 럭스인가? 전기전공자가 아닌 분은 어려울 수 있는 문제입니다. 광원에서 A점의 조도는 1럭스이고요. B점의 법선 조도는 거리의 제곱분의 광원이므로 4분의 3입니다. B점의 조도는 법선 조도 곱하기 코사인 세타이므로 답은 2번입니다. 해설을 보시고 여러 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잘 모르시겠다면 패스! 이 문제에 너무 오랜 시간을 배분하지 마세요. 더 쉬운 문제 많습니다. 22번 10초 사이에 권선수 10회의 코일의 자속이 10웨버에서 20웨버로 변화하였다면 이때 코일에 유기되는 기전력은 몇 볼트인가? 기전력은 권선수와 전류의 변화량에 비례하고 시간의 변화량에 반비례한다. 이것을 식으로 나타내면 해설과 같습니다. 그 식에 대입하여 풀면 답은 10볼트 3번입니다. 23번 변압기의 1차 측 권수가 200회, 2차 측 권수가 50회인 경우 2차 측에서 25V의 전압을 얻고자 하는 경우 1차 측에 인가하여야 할 전압은 몇 볼트인가? 식을 세우면 아주 쉬울 수 있는 문제입니다. 1차 권수 대 2차 권수는 1차 전압 대 2차 전압입니다. 알고 싶은 것이 1차 전압이므로 1차 권선수와 2차 전압의 곱을 2차 권선수로 나누면 되는데요. 우리 해설과 같이 식을 세우시면 됩니다. 답은 그래서 100V 1번입니다. 24번 실효값 100V의 교류전압을 최대값으로 나타내면 약 몇 볼트인가? 전압의 실효값은 최대값의 0.707배이다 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반대로 최대값은 실효값의 루트 2배, 즉 1.414배입니다. 100V 실효값의 최대값은 141.4V, 답은 3번입니다. 25번 제연설비용 3상 200V 전동기를 6시간 운전해서 100kWh를 소비하였다. 역률이 80%라면 선전류는 약 몇 암페어인가? 선전류를 구하는 문제인데요. 전력량이 100kWh이고 6시간 운전했으니 전력은 10만 나누기 6을 해줍니다. 킬로와트를 와트로 단위 환산을 해주어서 10만이 된 거죠.
그러면 16,666.7W이고요. 삼상 유효전력 공식에 대입을 하여 풀면 약 60A가 나오네요. 답은 1번입니다. 26번 그림과 같은 게이트의 명칭은 A가 입력되어도 on, B가 입력되어도 on이 되는 게이트입니다. 이 그림을 보고 읽을 수 있어야겠죠. 잘 모르시는 분은 이것 하나 하려고 게이트를 따로 정리해도 되지만 우선 이것이 OR 게이트다 정도만 알고 가셔도 됩니다. 여러 번 반복하다가 정리가 필요하겠구나 싶으면 그때에도 늦지 않습니다. 답은 2번 OR 게이트입니다. 27번 주파수 문제인데요. 주파수 문제의 대부분은 50Hz 아니면 60Hz입니다. 우리는 60Hz를 쓰고 있고요. 다른 나라는 50이나 60Hz를 씁니다. 공진주파수 공식을 외우면 좋고요. 해설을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답은 4번 50.3Hz입니다. 28번 전기저항에 대한 설명으로 알맞은 것은 저항은 고유 저항이 클수록 길이가 길수록 커지고 도체의 단면적이 클수록 작아집니다. 고유 저항은 물체가 가진 고유의 저항으로 길이당 단면적의 저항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단면적이 커지고 저항이 커지면 고유 저항도 커지고 반대로 길이가 길게 측정할수록 고유 저항은 작아집니다. 그래서 답은 3번입니다. 혼란스러울 수 있으니 해설을 잘 참조해 보시기 바랍니다. 29번 제어 요소가 제어 대상에 가하는 제어 신호로 제어 장치의 출력인 동시에 제어 장치의 입력이 되는 것은, 이런 문제는 틀리면 안 되는 문제입니다. 조작량에 대한 문제입니다. 제어량에 관한 문제도 출제되니 비교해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해설을 한번 잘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답은 1번 조작량입니다. 30번 수신기의 내장된 축전기의 용량이 60Ah 인 경우 0.4A의 부하전류로는 몇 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는가? 축전지 용량 문제죠. H, 즉 hour, 시간을 묻는 문제인데요. 용량은 몇 시간 동안 몇 암페어의 전류를 사용할 수 있느냐입니다. 그래서 단위가 AH, ampere hour이지요. 그러므로 6을 0.4로 나누면 15hour, 즉 15시간. 답은 2번입니다.
31번 합성 임피던스는 몇 옴인가? 보기에 따라 아주 쉬울 수 있는 문제입니다. R과 L의 합성 임피던스는 이라는 문제죠. R은 4옴인데요. L은 알 수 없어 구해하고 유도 리액턴스는 각속도 오메가 곱하기 리액턴스 30mH, 밀리헨리의 단위를 헨리로 바꾸기 위해서 1000으로 나누어 주어 계산하면 3옴이 나옵니다. 합성 임피던스는 계산을 하시던지 아니면 삼각함수 3, 4, 5 법칙에 입각해서 5. 그래서 답은 3번 5옴이 되겠습니다. 32번 다이오드를 사용한 정류회로에서 과전압 방지를 위한 대책으로 가장 알맞은 것은 또 틀리면 안 되는 문제입니다. 답은 1번 다이오드를 직렬로 추가해야 한다. 1번입니다. 33번 피드백 제어에서 반드시 필요한 장치는 역시 틀리면 안 되는 문제이지요. 답은 3번 입력과 출력을 비교하는 장치. 암기 문제입니다. 피드백 제어. 34번 다음에 설명하는 것으로 가장 알맞은 것은 회로망 중의 임의 폐회로 내에서 그 폐회로를 따라 한 방향으로 일주하면서 생기는 전압 강하의 합은 그 폐회로 내에 포함되어 있는 기전력의 합과 같다. 이런 법칙을 설명하는 문제는 절대 절대 틀리면 안 됩니다. 이런 거 놓치면 어렵죠. 이런 건 그저 자주자주 보면 저절로 알게 되는 문제입니다. 답은 3번 키르히호프 법칙의 제2법칙, 키르히호프 법칙 제2법칙, 전압법칙입니다. 35번 우리나라 상용 주파수인 60Hz에 대한 각속도 오메가는 약 몇 radian per sec, radian per sec인가 입니다. 이것도 비교적 쉬운 계산 문제입니다. 일반 암기 문제로 봐도 무방하고요. 각속도는 2파이 곱하기 주파수 377입니다. 우리나라는 60Hz를 쓰니까 각속도도 정해져 있다고 보면 되겠지요. 답은 2번 377입니다. 36번 전선의 전류를 측정하는 데 사용되는 계측기로 가장 알맞은 것은 역시 쉬운 문제. 전선의 전류는 hook on meter라고 하죠. Hook on meter, hook on meter라고 합니다. 3번입니다.
37번 다음과 같은 릴레이 시퀀스 회로의 출력식을 나타낸 것은, 이 시퀀스 회로를 읽을 줄 알아야 하는데요. 이 그림을 출력식으로 나타내면 A와 병렬로 연결된 A바 곱하기 B는 X다 라는 식이 나오게 됩니다. 해설과 같죠. 그런데 여기에서 A 플러스 A바 곱하기 B는 A 플러스 B가 됩니다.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38번 다음과 같은 회로에서 A의 저항에 흐르는 전류는 몇 암페어인가? 전체 저항이 35.5옴이고 전압은 20V입니다. 그래서 전류는 0.56A이고 50옴에 흐르는 전류는 0.125, 즉 8분의 1A입니다. 답은 4번이고요. 해설을 잘 참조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39번 다음 중 제어계의 전달함수의 정의로 가장 알맞은 것은, 전달함수의 정의, 이런 정의 문제 역시 절대로 틀리면 안 됩니다. 자, 초기값은 0, 라플라스 변환의 B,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40번 그림과 같은 회로의 부하에서 소비되는 최대 전력은 몇 와트인가? 단, 전원은 내부 저항이다. 자, 이 문제가 이 과목의 기준점 정도가 되겠네요. 물론 개인차는 있겠지만 이 정도 난이도의 문제를 풀면 12개 이상을 맞게 되고요. 못 풀면 12개 미만을 맞추게 됩니다. 그래도 앞에 문제들 중 틀리면 안 되는 문제만 맞아도 과락은 되지 않습니다. 고로 절대 틀려서는 안 되는 문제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 문제들은 그리 오랜 시간이 필요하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이 문제는 합성저항을 구하고 전류를 구해 최대 전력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필수적인 공식은 알아야 풀 수 있겠지요. 우선 최대 전력 조건이 되려면 RS는 RL, 합성저항은 그래서 1 플러스 1은 2옴입니다. 전류는 옴의 법칙을 적용해서 6A, 전력은 전류의 제곱과 저항의 곱입니다. 그래서 답은 36W 2번입니다. 해설을 자세히 보시고 풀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빠르게 복습하기, 빠복. 지금까지 학습한 내용을 한 번 더 빠르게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한 문제당 5초, 기억나는 것과 기억나지 않는 것을 체크해 보세요. 그리고 이 빠복만 다시 반복해 보세요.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구분할 줄 알아야 합니다. 하나도 모르시겠다고요? 괜찮습니다. 다음 회로 과감히 넘어가세요. 비슷한 유형의 문제들이 계속 반복됩니다. 자, 그럼 빠복 시작하겠습니다.
친절한 소방이 여러분의 열정을 응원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의 좋은 결과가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리며 이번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친절한 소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